들어가! 오! 칩인했어. 잘 찍히고 있겠지? 와, 잘 맞은 것 같은데? 뭐라고 할까? 7시 20분에 티업 예약해놨는데 지금 1시간이나 일찍 왔어요. 가보자고! 지금 되게 이른 시간인데도 파3 여기 필드에 사람이 꽤 있네요. 오, 확실히 날이 풀리니까 사람들이 나오는구나. 근데 오늘은 뭔가 저처럼 아마추어들이 아니라 선수들이 뭔가 연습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내가 껴도 되나 이거? 어머머머, 뭐야? 청소로? 뭐지 뭐지? 어머머, 신기하다. 물 먹는다. 와, 이거 몇 년 된 담배꽁초야? <gasps> 담배꽁초가 아니고 담배꽉. 어떻게 안 되겠다. 어? 잠겨있네. 오, 나갔다, 나갔다. 드디어 1홀로 들어갑니다. 1홀은 75m입니다. 저번에 왔을 때 여기에 공 맞아서 국악 소리 났던 그 홀이에요.
저번에 댓글에서 어떤 구독자분께서 쇼티 써야 한다고 여기 홈에 공에 들어가면 뒷땅 잘 난다고 하셔가지고 쇼티도 챙겨왔어요. 뒤에 사람이 없어서 3개 공 가져왔습니다. 75m. 아, 너무 컸다. 확실히 날씨가 풀려서 그런지 저번에 왔을 때보다 훨씬 일찍 왔는데도 앞 팀에 사람이 있어요. 뒤에는 지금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앞에 플레이하시고 있는 분들이 많네요. 저기도 계시고. 딱 맞았어. 우와, 살짝 컸다, 살짝. 내리막이 있구나, 내리막이. 그러면은 우와, 너무 컸다. 우와! 와, 잠깐만. 어프로치 연습하러 오는 데니까 퍼팅은 그냥 보너스 개념으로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앞팀이 아직 그린 끝에서 연습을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여기에서 어프로치 연습을 그리고 3개만 하고 넘어가면 딱 될 것 같아요. 들어가! 오! 칩인했어. 잘 찍히고 있겠지? 칩인했어요, 칩인. 아, 이건 방향이 틀렸어. 오, 너무 기분 좋은데? 오! 2홀로 넘어가겠습니다. 2홀은, 아, 맞아, 여기 기억난다. 2홀은 55m 오르막. 저기 완전 위에 있어요. 어? 잘 맞은 것 같은데? 아, 완전 우측인데? 오! 오, 3개 다 온이다. 3개 다 온을 했습니다. 2개는 여기 있고요. 하나는 여기 있어요. 여기가 사실 퍼팅하기에 좋은 적합한 그린은 아니긴 해요. 밑에 풀도 되게 많고 까진 디봇 자국도 진짜 많고 장애물들도 많아요. 여기 이쑤시개도 있어요. 그냥 거리감 익힌다 생각하고 너무 쏙. 우와, 한 바퀴 돌고 쏙이었어. 이 잔디 상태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퍼팅하기에 적합하지는 않아요, 사실. 이렇게 여기 보면 막 나뭇잎도 많고 디봇도 많고요. 여기 걸릴 만한 게 너무너무 많아. 근데 그냥 연습 삼아 하는 거니까. 드디어 3번 홀에서 홀아웃을. 뭐야, 왜 다시 오시지? 이거 놓고 갔나 보다. 3번 홀은, 여기 120인데 여기 앞에서 100m로 쳐야 할 것 같습니다. 제 공을 오늘 했는데 앞에랑 조금 맞추려고 여기에서 공 조금 더 치고 가려고 합니다. 4번 홀 넘어왔습니다. 이거는 올렸어요. 기분 좋은데? 그래서 네. 이제 5번 홀로 왔는데 지금 그냥 홀아웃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제 바로 앞에 뿐만 아니라 앞팀이랑 앞앞팀도 지금 다 연습하시는 프로 준비생님들인 것 같은데, 아이고, 너무 계속 너무 지쳐요 지금. <laughs> 5번 홀인데 5번 홀까지만 하고 홀아웃 할까? 일단 5번 홀은 90m. 아, 저번에 여기 9번 아이언 되게 잘 쳤던? 조금 맞았던 홀이구나. 여기 티가 있어. 연습이나 해야겠다.
util은 안 되고요.
네.
퍼터나 아이언 정도만 가져가셔가지고.